안녕하세요. 자, 7과 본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했던 내용 기억나나요? 사람 누구누구 나왔어? 두 명 나왔는데? 릭이랑 딕이라는 사람이 나왔어요. 보시면 여기 있는 두 명 이름 보이시죠? 딕이랑 릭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무슨 관계였던지 기억나요? 아빠랑 아들 관계였어. 누가 아빠였어? 이걸 맨날 헷갈려 하더라고. 누가 아빠였어요? 그렇지. 딕이 아빠였어. 릭은 아들이었어. 자, 이거 기억하시고 릭이 태어날 때 어떤 상태로 태어나는지 기억납니까? Paralyzed 한 상태로 태어났다고 했어. Paralyzed 무슨 뜻이었어? 마비된이라는 뜻이었죠. 마비된 상태로 태어난 릭을 위해서 engineer, 기술자들이 뭐를 개발했다고 했어? Special computer을 만들어 줬었어요. 특별한 컴퓨터를 만들어서 릭이 뭐 할 수 있도록? Other people과 communicate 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고 했죠. 그런데 릭이 처음으로 한 말이 뭐였어? Go Bruins였어. 그게 무슨 뜻이었어? Bruins가 누구였어요? 릭이 있는 곳에 하키팀이었지. Local 하키팀이었다고 했어요. 그걸로 보아서 뭘 알 수 있었어? 릭은 운동을 좋아하는구나. 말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얘기한 뱉은 첫 마디가 Go Bruins. 자, Bruins 팀 가자 이거였단 말이야. 릭은 아주 운동을 좋아하는 애였어요. 요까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요 앞에 부분의 본문은 친구가 설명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파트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문장부터 들어갑시다. Before the race, 뭐 전이야? Race 하면 뭐예요? 경주하기 전에 Dick은 looked at his son and said. Dick은 보았대. Looked at 하면 무엇 무엇을 보았다. His son 이면 누구겠어? 그렇지. 얘 지금 누구 가리키는 거야? 릭 가리키는 거지. 릭을 보고 and said 뭐 했대? 이야기했대. 보세요. 자, and가 나왔으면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구문이 있는데 무슨 구문 얘기합니까? 병렬 구조 기억나요? 병렬 구조? And나 or 같은 애들이 어떤 애들을 연결한다 그랬어? 형태나 시제가 같은 애들을 연결한다 그랬어. 이거 기억나세요? 같은 애들 앞뒤로 찾아봐. 바로 뒤를 보면 쉬워요. Said가 있지. Said랑 같은 형태인 애 누구야? 과거 동사인 애 찾아보세요. Looked지. 그래서 and는 지금 누구랑 누구 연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이렇게 두 개. Looked와 said를 연결하는 게 and예요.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딕은 그의 아들을 보았고 그리고 얘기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라고 얘기했을까? 밑에 볼게요. We'll run. 우리는 달릴 것이다. 여기서 we는 누구 가리키겠어요?
그렇지. 위에 있는 Dick과 Rick을 가리키겠지. 우리는 뭐 할 것이다? Will 하면 뭐 할 것이다지. Run, 뛸 것이다. 자, as long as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 as long as라고 하면 해석하실 때 뭐뭐 하는 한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숙어처럼 같이 많이 쓰여요. 우리는 뭐 하는 한 뛸 거야. You want, 네가 뭐 하는 한, 원하는 한. 자, 닉이 릭한테 얘기하는 거지. 아들아, 네가 원하는 한 우리는 뛸 거야. But 그러나 너는 you can stop, 뭐 할 수 있대. 멈출 수 있어. Anytime you want. 언제? 어떤 시간에도 you want, 네가 원하는 어떤 시간에라도 멈출 수 있어. 이 말이겠지. 자, 그런데 이 문장에서 보세요. 이 문장에 지금 동사가 몇 개인지 찾을 수 있겠어? 자, can은 조동사고 stop은 동사죠. 다음에 want도 동사인 거 알겠어요? 자, 여기도 동사고 동사 첫 번째 거, 그 다음에 뒤에 want 있지? want 동사 두 번째 거. 그러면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 있을 수 있습니까? 문장에는 무조건 동사가 하나만 있어야 된다고 했어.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이 문장이 지금 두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겠지. 자, 그래서 이 문장을 두 개로 한번 끊어볼게요. 동사가 두 개 있으니까 문장이 두 개라는 걸 알았어. You can stop anytime. 너는 어떤 시간에라도 멈출 수 있어. 요 문장 하나랑 뒤에 you want, 너는 원해. 요 문장 하나랑 이렇게 두 개로 자를 수 있는 거겠지. 그래서 요 둘을 이어준 이 사이에 that이 생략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래 문장은 you can stop anytime that you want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anytime 하면 무슨 뜻이라고? 언제든지라는 뜻이지. any 어떤 time 시간에라도 어떤 시간에라도 언제든지라는 뜻인데 anytime이랑 같은 뜻으로 쓰는 애가 있어요. 언제는 무슨 단어로 알고 있어? When이지. 뒤에 ever를 붙여요. Whenever. 그러면 똑같이 whenever you want라고 하면 네가 원하는 어떤 시간에라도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갈게요. Rick부터. Rick shook his head에서 shook는 지금 뭐의 과거형이에요? 그렇지, shake의 과거형이지. Shake의 과거. Shake는 무슨 뜻이야? 흔들다죠. 그럼 shook his head 하면 뭐겠어? Rick은 그의 머리를 흔들었다. 그의 고개를 흔들었다. 아니라고 한 거지. He strongly wanted to finish this race. 그는 strongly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두 개로 끊을 수 있지. Strong 뭐예요? 강한. Ly 붙으면 뭐야? 뭐뭐 하게라는 뜻으로 무슨 품사 만드는 거? 부사 만드는 거. 그래서 그는 강하게 wanted 뭐 했다? 원했다. To finish this race. 뭐 하기를 원했어?
그렇죠. 이 레이스 경주를 finish 끝내기를 원했다. 끝내는 것을 원했다지. 요거 어떻게 해석한다고? 이 경주를 끝내는 것을 원했다. 그럼 무슨 역할이야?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지. 자, want라는 동사는 지금 뭐를 목적어로 가졌어요? 그렇지. To 부정사, to finish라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진 거지. To 부정사 목적어를 가진다고 어떤 동사는? Want는. 여기 지금 finishing 오면 되겠어요? He wanted finishing this race. 되겠어요? 안 되죠. 왜? Want라는 동사는 to 부정사 목적어를 가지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그는 릭은 지금 딕이 릭한테 네가 원하면 언제든 끝내도 돼 이렇게 얘기했지만 릭은 고개를 젓고 이 레이스를 끝내고 싶다고 얘기한 거겠지. During the race, 그 레이스 도중에 그 레이스 동안 딕은 knew 뭐 했다? 알고 있었다. Rick was very happy. 뭘 알았어? 릭이 아주 행복하다는 사실을 알았대. 요 문장에서도 지금 동사 몇 개야? Knew 하나, was 두 개야. 자, 요 문장 동사 두 개니까 어떻게 끊으면 되겠어요? 그렇지. 주어 동사 있잖아. 주어 동사 있고 요 사이를 끊어주세요. 중간에 뭐 들어가야겠어? 대시 들어가야겠지. 얘는 지금 품사가 뭐예요? 그렇지. 뒤에 완벽한 문장 오는 접속사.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온 거겠지. 다음 문장. Rick put his arm out. 릭은 어떻게 했대? Put. 놓았다, 내놓았다. His arm. 그의 팔을 out, 밖으로 내놓았대. And waved. Wave가 뭐였어? 흔들다였죠. 흔들다. 그럼 어떻게 한 거야? 그의 팔을 밖으로 내서 이렇게 흔들었다라는 거겠지. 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and가 있잖아. 자, 요 and가 지금 뭐랑 뭐를 연결해 준다고 하면 되겠어요? 뒤를 보라 그랬어. 병렬 구조는 뒤 먼저 확인하세요. And 뒤에 waved가 나와 있어. 같은 시제, 같은 품사 뭐 찾을래? 자, 이거 좀 찾기 어렵다. 얘랑 똑같은 애. 과거 동사 찾아보세요. 요 앞에서. 그렇지. Put. Put과 waved를 and가 지금 이렇게 연결하고 있어요. 근데 왜 어렵냐면 찾기가 put이 이게 지금 시제가 뭐야? 현재 같죠? 근데 waved 이걸 보면 이게 무슨 시제란 걸 알 수 있어? 과거 시제야, 과거. 과거형. 뭐의 과거형? Put의 과거형. Put은 AAA 형태예요. 현재도 put, 과거도 put, 과거 분사도 put. 똑같이 put, put, put의 형태라서 지금 과거형, 과거형 동사 두 개를 and가 연결하고 있어. 그래서 릭은 그의 팔을 빼서 waved 흔들었다는 거겠지. That was a sign. 그게 뭐였대? 하나의 신호였대. Sign은 신호지. 어떤 신호였어? Father, run, run faster. 아빠, 달려. Run faster. 어떻게 달려? 더 빨리 달려라. 요거겠죠.
뒤에 er 붙었어. Er 붙으면 무슨 뜻이야? 그렇지. 비교급. 더 뭐뭐하게. 더 빨리 달려라는 거겠지. 자, Dick과 Rick은 completed. complete 기억납니까? complete 무슨 뜻이었어? complete 하면 mission complete이라고 했지. mission 완료. 완성하다, 완료하다. 자, Dick과 Rick은 완료했어. 뭘 완료했어? Their 하면 누구에겠어? 당연히 Dick과 Rick이겠죠? Dick과 Rick의 first race, 첫 번째 경주를 successfully 어떻게 완료했어요? 이거 보이죠? 자, 뒤에 ly 붙으면 어떻게 된다고? 뭐뭐 하게라는 뜻의 부사가 된다고. 지금 맨 마지막에 뭘로 끝났어? Ly로 끝났잖아. 그치? Successful까지 하면 무슨 뜻이야? Successful 하면 성공적인. 그럼 full 빼고 success는 무슨 뜻이야? 그렇지. Success는 성공이죠. 성공 더하기 full 하면 뭐 만들게? Beautiful, wonderful 다 품사가 뭐야? 아름다운, 환상적인, 뭐뭐한, 뭐뭐인, 뭐뭐운 요런 거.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예요. Full 붙이면 뭐가 된다고? 형용사가 된다고. 뒤에 또 뭐 붙였어? Ly 붙이면 뭐 된다고? 부사가 된다고. 지금 success라는 성공 명사에다가 full 붙여서 successful 성공적인 만들었다가 ly 붙여서 successfully 해서 성공적으로, 성공적이게라는 뜻을 만든 거겠지. Dick과 Rick은 완료했다. 그들의 첫 번째 경주를 어떻게? 성공적으로 완료했다 하시면 되겠죠. Dick hugged Rick with tears. Dick은 hugged 요렇게 씁니다. 과거형 이거 주의하세요. 뒤에 G 하나 더 썼다. Hugged. 지금 단모음 단자음이라서 뒤에 자음 하나 더 붙였어요. Dick은 hug 뭐예요? 안았다. Rick을 with tears 어떻게? Tears가 뭐예요? 눈물이지. 눈물과 함께 안았다는 거니까 울면서 안았다는 거겠지. I'm proud of you, son. 나는 be proud of가 뭐겠어요? 어떻게 해석할래? Be proud of 하면 뭐뭐가 자랑스럽다. 이런 뜻이야. Proud가 자랑스러운 이라는 뜻이에요. 난 자랑스럽다. 뭐가? 네가 자랑스럽다. 아들아. We can keep running together. 우리는 할 수 있어. 뭐를? Keep. 유지할 수 있어. 뭐 하는 것을? Running 뭐 하는 거를? 뛰는 걸 유지할 수 있대. Together 어떻게? 함께. 우리는 함께 뛰는 걸 계속할 수 있겠다. 이 뜻이겠죠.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얘기할게요. 자, keep 하면 무슨 뜻? 유지하다. Ing 왔지? 자, keep 플러스 동사에 ing 붙은 형태가 오면 뭐라고 해석한다고? 뭐뭐를 유지하다, 계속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목적어가 뭐겠어요? 이 문장에서 함께 뛰는 것을 유지하다니까 running이 지금 목적어로 쓰인 거 알겠지? keep이라는 동사가 ing 형태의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할 때 뭐뭐를 유지하다, 뭐뭐를 계속하다 라고 해석한다. 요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차근차근 친구한테 잘 설명해 주도록 합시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